현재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곳곳에는 약하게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비는 아침에 대부분 그치겠지만 곳에 따라 낮까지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비의 양은 많지 않아 오늘도 여전히 대기 건조는 심하겠습니다. 산불 등 화재 예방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서해상에 위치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차차 벗어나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곳곳에는 일 밀리미터 미만의 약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이 비는 아침에 대부분 그치겠지만 수도권과 충청권, 경상권은 오전까지, 강원 영서와 강원 영동 북부는 낮까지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십에서 십오 도 내외가 되겠고 낮 기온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이십 도 내외, 동해안과 강원 산지는 십오 도 내외를 보이겠습니다. 한편 오늘 약한 비가 내리면서 습도가 일시적으로 높아지겠지만 낮부터는 다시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건조특보는 계속해서 유지되겠습니다. 각종 화재 예방에 유의해 주시고요. 전남 해안과 경상 해안, 제주도에는 바람이 초속 십 미터 내외로 강하게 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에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해상 대체로 흐린 가운데 곳곳에는 비 소식이 있는데요. 물결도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안전사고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토요일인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다가 오후에 중부지방부터 차차 맑아지겠고 늦은 오후부터 저녁 사이 전남 내륙과 경남 서부 내륙에는 한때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대기 건조는 계속해서 이어지겠고요. 수요일에는 충청 이남 지역을 중심으로 한 차례 비가 내리며 건조함은 해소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더위는 한풀 꺾였지만 전국에서 대기 건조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화재 예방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